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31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10시 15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한화 그리고 한화솔루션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는 오늘 플러스 2.5% 정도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31,850원입니다. 제가 한화 그리고 한화솔루션 두 가지 종목 꾸준히 리뷰 진행해 드리고 있고, 제가 어제도 또 리뷰 진행을 해 드렸었고요. 3월 30일이죠. 그 한화, 한화솔루션 뭐 두 가지 종목 제가 꾸준히 뭐 최근에 리뷰를 진행을 follow-up을 계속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뷰 많이 이제 해드리고 있고, 뭐 최근에 저 그림을 좀 보게 된다라면은 가격이 빠져주는 시점에서 제가 27,750원대에서 매수 관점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매수가 굉장히 잘 됐죠. 그래서 현재 14.5% 정도 이제 플러스로 수익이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사실 월봉에 대한 관점을 보면 굉장히 오랫동안 가격이 많이 빠졌고, 현재 저점을 찍고 반등 크게 나와주고, 그래 조정 다시 크게 받고 다시 크게 올라가지고 시점에서 조정에서 이제 우리가 매수 관점을 잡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현재 월봉에 대한 관점이 오늘 마무리가 됐는데, 지금 이제 캔들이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좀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이제 뭐 망치형이 지금 나와줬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좀 진행이 잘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매도 관점은 뭐 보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은 이제 우리가 1차 매도가 진행이 됐습니다. 한화솔루션도 이제 우리가 굉장히 매수를 잘했어요. 우리가 매수를 제가 40,150원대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매수가 기준으로 해서 매도 레벨까지 이제 우리가 23.9% 수익 타겟으로 진행을 했고, 현재 오늘날에 매도가 나갔다. 1차 매도가 진행이 됐고요. 나머지 잔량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꾸준히 홀딩으로 좀 꾸준히 들고 가는 방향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도 과거에 여기 이제 그 월봉 기준으로 이제 봤었을 때 전고점 돌파를 찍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는 시점에서 제가 매수 관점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게 사실 조정을 굉장히 좀 짧게 받았거든요. 짧게 받았기 때문에 사실 가격이 재차 다시 빠져줄 가능성도 또 상당히 좀 높게 있어요. 좀 높게 있고, 가격이 저는 또 역시 빠져주게 된다라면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그대로 또 볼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우리는 이제 나머지 잔량분에 대해서 이제 꾸준히 들고 가주는 부분이 있고, 우리가 또 현금을 1차 매도분에 대한 현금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빠져주게 되면은 또다시 매수 이런 이제 부분에서 또 1차 매수 또 진행하고, 만약에 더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마찬가지 2차 매수도 이제 우리가 그 수립을 계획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매수를 해야 됩니다. 현재 이제 우리는 이제 올라도 대응할 수 있고 빠져도 대응할 수 있도록 지금 이제 그 전략을 잘 수립을 해줬어요. 이런 종목은 어찌됐든 간에 고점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격 더 많이 빠져줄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부분도 좀 열어두셔야 됩니다. 사실 이런 이제 레벨까지 3만원대 빠지기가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든데 우리가 이런 이제 레벨까지 제가 시나리오를 만드는 이유는 혹시라도 뭐 대형 악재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또 시장이 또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에서 시장이 좀 세게 조정이 올 수도 있겠죠. 만약을 우리가 대비를 한다라면은 그런 이제 관점에서 시나리오를 이제 만들어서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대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 대응을 잘 해줘야 이런 이제 주식시장에서 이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에 대한 폭이 조금 이제 줄더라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철저하게 대응을 해줄 수 있는 그 전략을 수립을 해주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좀 말씀을 드리면서 한화 그리고 한화솔루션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개인적인 의견으로 제 멤버십 영상도 제가 꾸준히 업로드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데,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같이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매일같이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영상에서, 한 영상에서 제가 총 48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 길이는 한 40분에서 길게는 한 1시간 정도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 멤버십 영상에서 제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 리뷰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말씀드리면서 한화 한화솔루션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